뉴스 초대석. 최성은 목사가 시무하는 타코마 제일침례교회가 지역 주민들과 함께 성탄을 기뻐하기 위해서 크리스마스 칸타타를 공연합니다. 오늘 뉴스 초대석은 행사를 준비하는 김민희 음악 디렉터를 뉴스에 초대하겠습니다. 김 디렉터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네, good morning.
예. <laughs> 네.
네. 자, 이 음악 감독이신데요. 음악 디렉터를 모처럼 모셨는데요. 타코마 제일침례교회에서 음악 디렉터로 얼마나 계셨어요?
예. 제가 2013년부터 음악 사역을 시작했습니다. 예.
네, 벌써 4년째 이렇게 이어지고 있군요.
네.
네, 타코마 제일침례교회의 꽤 역사가 깊은 행사인데, 이제 핸델의 메시아라고 옛날엔 그랬던 것 같아요.
예, 예.
네, 금년에는 이제 크리스마스 칸타타로 이렇게 제목을 바꿨어요. 어떤 이유가 있나요?
아, 예. 저희 타코마 제일침례교회는 좀 더 많은 지역 주민들과 또 교회 모든 성도들이 또 함께 참여할 수 있는 대중적이고 또 회중적인 음악 예배로 크리스마스 칸타타를 준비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또 부르는 자나 또 듣는 자가 함께 소통하며 크리스마스의 의미를 되새기며 또 기쁨을 나누는 그런 시간이었으면 하는 의미로 저희가 이제 칸타타를 처음으로 준비해봤습니다.
네, 매년 이 행사를 이제 30년을 이제 계속을 해 오셨는데, 왜 매년 이 행사를 주최하시게 되나요?
예.
목적 좀 알아볼까요?
예, 맞습니다. 저희 타코마 제일침례교회는요, 메시아는 이미 말씀드린 것처럼 역사가 30년이 넘었고요. 이 공연은 또 한인 사회를 넘어서 저희 미국 주류 사회에 큰 행사로 지역 사회에 자리 잡았습니다. 그래서 이번 칸타타 공연을 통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을 세상에 알리고 또 그분의 사랑과 헌신, 또 겸손의 사역을 알림으로 믿지 않는 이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싶고요. 또 연말에 어려움으로 고통당하는 이웃들을 사랑으로 돌보는 그런 일들을 저희 교회에서 감당하고 있습니다.
네, 음악 그 디렉터로서 어떤 분들이 이 행사에 많이 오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예.
초청 대상 좀 알려주시죠.
예, 맞습니다. 저희는 어린이부터 시작해서 시니어 어르신들까지 모두 참석하는 그런 따뜻하고 그런 기쁨과 감사가 있는 가족 성탄절 음악 예배로 진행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
네. 자, 크리스마스 칸타타, 뭐 1부, 2부 이렇게 나눠져 있는 것 같은데요. 주요 내용을 좀 자세히 소개해 주시죠.
예, 예.
예, 1부는요, 저희 교회 음악 전공하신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현악 사중주를 준비해봤고요. 또 피아노와 오르간 듀오도 있고, 오중창 찬양이 있고, 또 어린이 합창단 캐롤송도 있고요. 또 저희 청춘 시니어 대학 합창단이 이렇게 재롱단체를 준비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1부는 그렇게 준비하고 있고요.
네.
2부는 성탄절 음악 예배 그 유명한 그 이름 예수를 합창과 독창과 나레이션 등으로 성탄의 어떤 잔잔한 감동 이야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곡 예수 거룩한 이름 이 곡은요.
네.
저희 성가대와 또 worship팀 형제 자매가 함께 참여하여 하나님께 목소리와 몸으로 찬양을 마무리하는 것으로 저희가 이렇게 피날레를 준비해봤습니다. 예. <laughs> 예.
그렇군요. 이 행사를 여러 가지 다양한 요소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준비하시고 연습하시는데 시간이 많이 소요되겠어요.
예, 예. 저희가 아마 올 여름부터 준비를 해왔습니다. 예.
네. 여름부터 그냥 계속 연습하시느라고 여러 가지로 힘도 드시고 바쁘신 우리 이민생활 하면서 이런 준비하시는 이 성도들도 힘드실 것 같아요.
네. 네.
그죠?
또 힘듦도 있지만 또 그 가운데 이렇게 가사를 외우시면서 또 그 안에 또 기쁨을 또 느끼면서 즐거움으로 이렇게 함께 하니까 저도 너무 기쁘고 감사합니다.
네.
네. <laughs>
크리스마스를 맞아서 이제 그 가족이 함께 가서 볼 수 있는 아주 최적의 공연이라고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예.
네. 자, 행사 일시 좀 알려주세요. 언제 하시는지요?
네, 저희는 12월 2일 날 토요일 7시에 타코마 제일침례교 메인 본당에서 연주합니다. 예.
12월 2일 얼마 안 남았네요.
네, 얼마 안 남았습니다.
네.
<laughs> 네.
저 달력에다 좀 여러분들 메모하시면 좋겠습니다. 12월 2일 토요일 저녁 7시 타코마 제일침례교회.
7시. 예. 네.
어떤 분들은요, 이건 가고 싶은데 타코마 제일침례교회가 어디 있지 하는 분도 계실 것 같아요. 어디쯤 돼요?
저희 교회가 워낙 웹사이트가 잘 돼 있어서 혹시 컴퓨터나 셀 폰으로 클릭하시면 타코마 제일침례교회를 클릭하시면 너무 잘 direction이 나와 있거든요.
네. 아, 그렇습니까?
그래서 그거를 네네. <laughs>
네. 자, 그 한글로 그냥 타코마 제일침례교회 그 구글 서치하시면 되겠네요.
네, 맞습니다.
네.
예.
주소를 제가 알아봤더니 1328 사우스 이렇게 돼 있네요. 1328 사우스 84가 스트리트네요.
네.
그리고 타코마입니다.
네네.
그리고 전화번호도 하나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전화번호는 253-535-5803.
문의 전화. 네, 253-535-5803, 253-535-5803을 해주시면 되겠고, 이게 꼭 타코마 제일침례교회 행사가 아니고 누구나 가실 수 있는 행사 되죠?
네.
믿지 않은 분도 가실 수 있나요?
맞습니다. 믿지 않는 분들도 꼭 오셔서, 아, 성탄절 음악 예배가 이렇게 진행하고 이렇게 진행하는구나, 이런 것들을 이렇게 좀 복음 전도장이 되었으면 하는 그런 계기와 취지를 준비하고 있어요. 예.
네, 우리 김민희 음악 디렉터는 이제 수많은 이 합창단이나 이번 행사 뭐 1, 2부를 총괄 이제 그 감독을 하시면서 아주 힘도 많이 드실 텐데 어떤 분이신지 자기 소개 좀 해주세요.
예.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타코마 제일침례교회 2부와 3부 지휘를 맡고 있고요. 그리고 또 교회음악을 전공했습니다. 그래서 남들보다 조금 더 합창 음악에 좀 더 관심이 많고 교회 음악으로서 이렇게 어떤 것들을 그 계절과 그 절기에 맞는 그런 음악들을 남들보다 조금 더 경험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우리 한인들에게 쉐어해주고 또 그렇게 보람을 느끼면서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예.
네, 감사합니다. 음악 전문가가 이제 정말 완전 무결하게 준비한 그런 크리스마스 칸타타가 되리라고 이렇게 믿어지고 있습니다.
<laughs>
자, 이 지역 한인들에게 이제 그 당부하는 말씀, 많이 오시라는 말씀 좀 해주시고 끝내죠.
네. 네. 많은 준비를 오랫동안 준비해 왔습니다. 또 성가대와 함께 진행해 왔는데요. 이번 크리스마스 칸타타 음악 예배를 통해서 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을 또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또 성탄의 기쁨을 노래하는 뜻깊은 최고의 성탄절 음악 예배가 됐으면 합니다. 그래서 부담 없이 335 짝을 지어서 많이들 참석해 주세요. 부탁드립니다. 예.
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네.